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구만.
자, 오늘 이렇게 주호민 작가님이 오랜만에 제 스튜디오에 오신 거는 다름이 아니고 서머너즈워 아시죠? 육 주년 기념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 코스프레, 저가 코스프레 대회를 열었어요.
네.
육 주년 기념으로. 그래서 저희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호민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흰 도화지 같은 인물이기 때문에
아니요. 저 지금 참여 중인데요. 일단 슬라임으로 나온 건데요.
<laughs> 놀라시겠지만 지금 이미 코스프레를 하신 상태입니다.
네.
슬라임으로 지금 준비를 하신 상태고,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두 개씩 준비를 했어요.
네. 네.
그 주호민 작가님 두 개, 저 두 개.
네네.
그 하기 전에 그 이벤트부터 좀 같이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오른쪽에 이벤트가 있거든요. Low Cost Cosplay Contest가 있어요.
네.
눌러보시면은 이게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
저가 코스프레 갑이잖아요, 태국분.
예. 예. 이분 처음에는 집안 분위기 이런 게 뭔가 좀 낡았는데 코스프레를 계속 하시면서 본인의 옷이나 헤어스타일이나 주변 인테리어가 계속 바뀌고 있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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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인물도 좋아하시던데? 살, 살도 빠지고?
예, 인물도 좋아져. 인물도 좋아지고 지금 그 굉장히 잘 살고 계신다는 그런 느낌이 좀 받게 되죠.
<laughs> 네. 아, 저분 람보르기니 탄다고요?
<laughs> 아, 그래? 아, 그래? 아, 저가 코스프레 갑. 지금 이분 이게 서머너즈에 이게 나오는 등장 그 주요 캐릭터인데 지금 이거, 이거 코스프레 이거 배껍질 아니 뭐야 배드민턴 이걸로 만들었죠.
음. 음. 네.
버섯, 버섯도 하고.
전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주호민 작가님 가능하시죠? 지면 안 돼요?
예, 예, 질 수 없죠.
와, 이거 봐.
와, 아이디어 좋다, 이거.
아, 이게 자기 발을 뿔로 만들었어.
그니까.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어떤 착시를 통한 이런 코스플레이, 고단수의 코스프레이는 저희가 그 구현하기 좀 힘들 것 같고 준비를 해놓긴 했는데 저퀄에만 좀 집중을 한 느낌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이거 근데 뭐 일 등은 뭐 줍니까?
아이폰 십일 프로, 그리고 아이패드, 그리고 빔 프로젝터, 그리고 반려동물 참여상, 다작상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다작상.
와! 나, 와! 어? 저 다작상 노려봅니다. 제가 오늘 그거 한번 해볼게요.
예.
코최면.
코스프레 최대 몇 개까지 가능하냐?
어, 다작상 한번 노려봐야겠다.
어, 젤 형태의 몬스터는 다 가능하시죠?
모든 구형 몬스터 전부.
일단. 아, 그래서 이 몬스터 보시면은 되게 많아요.
어? 무지개. <laughs>
무지개, 무지개몬 가능하세요?
완전 가능하죠.
무지개몬 가능하시고.
<laughs> 아니, 바로 가능해. 바로. 바로 가능해.
<laughs> 아, 일단 좀 마음에 드는 게 있나요? 아, 내가 좀 해보고 싶다. 어, 관우도 있어요? 아, 관우하고 싶은데 난?
오케아노스?
예.
멋있다. 저는 약간 좀 하위, 하위 몬스터들.
아, 이런 거. 이런 거 가능하세요?
아, 깜짝 상자 바로, 바로 가능하죠, 이런 거는.
깜짝 상자.
<laughs> 어, 일 초 만에 가능하세요. 일 초 만에. 깜짝 상자가.
네, 깜짝 상자 이런 식으로 코최몇 도전하면 되겠죠?
예, 벌써 한 개 하셨고, 슬라임 하나 하셨고, 두 개 하셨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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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없나?
뭐 없어? 수건 하나만 있어도 되겠는데 이거는? 어, 맹, 맹수 사냥꾼!
맹수사냥꾼 가능합니다. 맹수사냥꾼이 바로 돼버리죠?
<laughs> 네.
야, 이거 준비도 안 했는데. 어? 이거 가능하시잖아요.
아, 이 머리 있잖아.
조커의 코. <laughs> 조커의 코 가능하셨네요, 또.
<laughs> 너무하네.
그래서 저희가 뭘 보여드릴 거냐? 군악대 픽시. 이거 이제 픽시가 그 형상 변화를 한 건데, 형상 변환이 뭐냐면은, 예, 스킨 입힌 거예요.
스킬 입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군악대 픽시. 주호민 작가님이 하실 예정입니다. 자, 픽시 준비하고 오세요.
안녕하세요, 픽시입니다.
이게 뭐냐고! <laughs> 사실은 이제 구형 캐릭터를 활용해가지고 좀 주호민 작가님을 표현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한번 꽈가지고 어, 민머리를 활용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다는 거.
허를 찔렀죠. 허를 찔렀죠. 그렇죠. 그거는 너무 쉽게 가는 길이야.
예.
음.
자, 그리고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팬더 시리즈 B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형 등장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진짜, 야, 일로 와.
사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B형이.
꼭 이렇게 날로 먹으려고 할까?
그 눈에 그 팬더의 핵심 있죠?
어, 좋다. 개기름 때문에 잘 안 그려져. <laughs> 아, 좋은데 지금?
지금 여, 이 흰색이 보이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살색이. 과감하게 터치하세요. 과감하게. 명심하세요. 로우 코스트지 로우 열정이 아니에요. 픽시 그럼 왜, 왜 갈아입었어요? 픽시면서.
왜 갈아입었는지 말해도 돼요?
네.
저기 쓰레기통 뒤집은 건데 북이 너무 냄새가 나요.
네.
야, 정신 잃어. 정신 잃어. 현타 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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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되게 위험해 보여서. 아니 나 말고 형.
야, 그 캐츠 아니에요 이거?
네.
그냥 메모리나 하나 부르고 가.
이, 이것도 좀 더 박아줘요. 수염 자국. <laughs> 수염 자국도 좀 박아줘.
메모리 나나나나나 moonlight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자, 이렇게 해서 B형을 코스프레 해봤습니다. B형에 이게 청룡언월도 있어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laughs> 코스프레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 아까 보여드렸던 캐릭터죠. 엔젤몬입니다.
엔젤몬 도전하겠습니다.
거의 이제 한 구십오 퍼센트 됐죠?
지금 엔젤몬인데? 엔젤몬 그냥 성공해주면 안 돼요? 여보.
어, 좀 빨개진 것 같은데?
<laughs> 나와, 났어.
어? 아, 이거 일단 귀를 잘라내야겠는데? 엔젤몬, 엔젤몬이 귀가 없잖아.
귀는, 아니, 귀는 날개로 가리면 돼. 날개로 가리면 돼. 그리고 저 중요한 게 저는 링이잖아요. 저 링은 이걸로 하죠. 링 중에 링. 올리세요. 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구만. 아니 잠깐만. 야, 뭐가, 뭐가 수신이 잘 돼. 와이파이가 잡히는 것 같아. 잘 들려요. 예, 잘 들려요. 예. 그냥 면봉 안 하고 올리면 안 돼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거 던져서 이렇게 넣는 게임 있지 않아?
어? <laughs> 형, 서 있어봐요. 서봐요.
빨리 날개 붙여서 완성시키죠. 날개, 날개. 날개 달아서 완성하죠.
좀 올려보세요. 올라가 보세요.
아니, 저 일부러 저기 딱 맞춘 건데 각도. 그림하고.
아, 이렇게?
음. 안녕하세요, 엔젤몬입니다.
어, 엔젤몬아 어디 날아가는 것 같은데?
자, 침착맨 다음 거 하죠.
제가 이제 제 마지막 거는 네. 하토르입니다.
아니, 하토르부터 하고 그러면은 비형하지 그랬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토르부터 했어야 되는데 일단 어, 좀 세수 좀 하고 올게요.
어? 되게 연극이 끝난 코미디언 같아.
슬퍼 보여요?
어, 조커 같아.
보면은
와! 잘 만들었어.
왕꿈틀이로 끝에 표현을 했습니다.
야!
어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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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안에 테이프가 이렇게 하고 제가 또 그렸습니다.
<laughs> 진짜 조잡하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요. 하토르가. 그래서 이제 이 하토르, 이 이집트 스타일로 메이크업을 해주세요.
아, 여기 그, 그, 아, 나 뭔지 알아.
눈, 눈 라인. 음. 그게 완성이에요.
그, 그 이 벽화 있는 거? 알죠, 알죠.
어, 좋다.
아, 이게 눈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이라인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게 눈에 이렇게 붙어서 검은색이 돼야지. 이렇게.
아, 근데 그러면 눈 속에 들어갈 것 같은데 나 겁나서 못하겠어.
제가 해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왕십리 클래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머너즈 워라는 거죠? 이것이 서머너즈 워입니다.
아, 그래서 low cost 그 코스프레를 지금 이제 공모 중이니까 여러분들도 신청해가지고 사진 찍어가지고 하면 돼요. 아, 아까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하나 찍어놓자.
이게 뭔데 근데?
이거?
이게 하토르야?
네, 하트로.
이게?
이거 들고 있어봐. 아, 아까 사진 찍었었어야 돼. 야, 이렇게 해서 코스프레 해봤는데 어, 어떠셨어요? 마음에 드셨나요?
이거 이제 대회가 열립니다. 근데 이게 글로벌이래. 전 세계에서 참여를 한대요. 맞죠?
잠깐만.
또 뭐하게 끝났는데. 너무 퇴폐적이야. 너무 퇴폐적이야.
와.
정답 이말년 시리즈. 그 거기 명기한 실버에 나오는 개 같아. 나쁜 개.
아, 이거 메이크업이 치트키네. 이거 몰랐는데. 평상시에 저 이러고 다닐까봐요. 멋있는데요?
그죠?
예.
나쁘지 않죠.
아무튼 이게 서머너즈 워입니다. 잘 즐기셨죠? 저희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서머너즈 워에서 이제 코스프레 신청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거 심사를 그 월드컵 형식으로다가 오월 일일에 저희가 또 합니다.
네. 그러니까 출품작들을 가지고 저희가 심사위원 빙의를 해서 저희 맘대로 뽑아보는,
네. 우릴 넘어봐.
음, 다 넘겠죠. 이 정도는. 두더지 수인하고 <laughs> 클레오파트라는 넘겠지.
자, 작별 인사 드리고 지우죠. 피부 썩기 전에.